그 지수함수 파트 처음으로 들어갈 건데요. 지수함수의 뜻과 그래프부터 이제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이제 지수함수라는 건 뭐냐면은 뭐 요런 꼴의 함수를 지수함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항함수랑 좀 헷갈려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항함수는 뭔가 이렇게 생긴 거고 지수함수는 뭔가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래서 특징은 뭐냐면 x가 이렇게 밑에 들어가면 다항함수인 거고 이 x가 지수에 들어가면 지수함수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요런 꼴의 함수를 지수함수라고 한다라는 거. 그래서 지수함수는 크게 이제 두 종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특징 같은 거를 조금 이제 알아보자. 여기 말은 많은데 한번 조금. 그래서 지수함수는 이제 밑이 1보다 큰 경우랑 밑이 1보다 작은 경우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밑이 1보다 큰 것 중에 대표적인 건 뭐 요거, 그리고 밑이 1보다 작은 거의 대표적인 건 뭐 이런 거죠. <clears throat> 그 지수함수는 이제 밑에 무조건 양수가 들어가야 돼요. 이제 음수인 걸 다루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밑이 1보다 큰 거는 특징이 이제 원래 모든 함수는 이제 선생님 이제 이런 걸 기본형이라고 부르는데, 이 기본형들은 이렇게 이렇게 표를 짜가지고 한번 찍어보긴 해야 돼요, 항상. 그리고 기본형은 다 외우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이제 0 넣어보면, 요거 먼저 해보자. 0 넣어보면 1이고, 1 넣어보면 2고, 2 넣으면 2를 넣으면 4죠. 근데 마이너스 1 넣으면 2분의 1이고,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4분의 1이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그려보면 이제 여기서 이제 0,1이 조금 중요하긴 해요. 0,1을 지나고 1일 때 뭐 2, 2일 때 4, 그리고 뭐 마이너스 1일 때 2분의 1, 뭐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3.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가겠죠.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래서 밑이 1보다 큰 이 지수함수들은 이게 우리가 함수를 해석할 때 오른쪽으로 가면서 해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면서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증가함수라는 특징이 있어요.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함수다. 증가함수다. 그 다음에 0,1이라는 점이 조금 기준이 되는 점이에요. 이 점이 조금 뭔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보면은 x축과 닿을랑말랑하죠. x축과 점점 가까워지긴 하지만 만나진 않아요. 이런 걸 점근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의 점근선은 x축인 y는 0이다 라는 거. 그래서 지수함수는 가장 중요한 거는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함수고 0,1을 지나고 점근선이 x축인 y는 0이다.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 그럼 밑이 1보다 작으면 지워버려야겠다. 자, 밑이 1보다 작으면, 아, 근데 좀 비교를 해봐야 돼서 조금 이거 다 지울게. 저거 없애는 게 낫겠다. 그래서 밑이 1보다 크면 대표적인 게 이제 2인데, 이제 이런 이제 그래프를 이렇게 외워야 되는 거지. 아, 얘가 0,1을 지나고 증가함수다라는 걸 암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점근선이 x축인 y는 0이다. 그래서 이 지수함수의 가장 큰 특징은 증가함수다. 그 다음에 0,1을 지난다. 그리고 점근선이 x축인 y는 0이다 라는 이 세 가지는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점근선. 자, 그러면 y는 2분의 1x. 밑이 1보다 작은 얘를 그리면, 얘도 이제 표를 짜서 그려보면 이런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가거든요. 역시 0,1을 통과하고 약간 뭔가 반대 느낌이죠. 그래서 이것도 표를 짜서 이렇게 그릴 수는 있긴 한데 하진 않을게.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이런 거 이제 기본형이라고 하는데 기본형 꼭 외워야 돼요. 그래서 얘는 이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서 내려가죠. 그래서 감소함수라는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0,1을 지나고 역시 x축이 점점 가까워지죠. 그래서 점근선은 y는 0이다. 그래서 약간 좀 재밌는 특징은 이렇게 밑이 1보다 크고 밑이 1보다 작은 것 중에 이렇게 서로 역수관계면 이게 y는 x, 그러니까 그 x축이 아니죠. Y축에 서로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이쪽으로 옮겨보면 이렇게 생겼거든. 그래서 서로 역수관계인 지수함수는 그 y축의 대칭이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나가서 그럼 이 선생님 요게 만약에 3이면 어떻게 되냐? 3이면은 좀 거듭제곱이 좀 더 빠르게 증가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랑 거의 모양은 비슷한데 특징은 얘보다 좀 더 가파르게 올라가고 여기서 조금 얘보다 조금 더 밑으로 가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거의 비슷한 그래프를 갖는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지수함수는 밑이 1보다 크냐 작냐로 구분된다라는 거. 뭐 이런 얘기 한 거고, 뭐 말은 되게 많죠. 그 다음에 우리가 모든 함수를 배우면 항상 평행이동과 뭘 해야 된다? 대칭이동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기본인 거죠. 기본. 자, 그래서 평행이동 우리가 이제 고1 때 배우긴 하는데 다시 배워보면, 그러니까 내가 뭐 요런 함수를 그려야 된다. 그럼 이걸 분석할 줄 알아야 돼. 이걸 분석하면 아, 얘는 y는 2의 x라는 지수함수를 이걸 보고서 아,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이걸 보고서 아, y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구나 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얘를 그릴 때 이걸 직접 그리는 게 아니라 얘를 이용해서 그려요. 그래서 보면, 그러니까 원래 y는 2x제곱이 0,1을 통과하고 요 그래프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얘가 조금 뭔가 기준점이긴 하거든. 얘가 중요하거든. 그래서 얘를 좀 이동시켜 보자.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3만큼 뭔가 이렇게 이동하는 거죠.
그럼 여기 좌표가 2, 1, 2, 3, 4, 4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 그래프는 이 2,4를 지나는 거지. 그리고 점근선은 요 뒤에 있는 게 점근선이거든요. 그래서 y는 3, 그리고 밑이 1보다 크니까 증가함수이므로 이렇게 그려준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든 그 함수는 항상 기본형을 배우고 평행이동 분석해서 그림을 그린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평행이동 분석. <clears throat> 그 다음 뭐 대칭이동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제 옛날에 배웠던 거죠. 그치. 뭐 어떤 그래프로 x축에 대칭 이동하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로 바꿔라. y축에 대칭 이동한 그래프의 식을 구하고 싶으면 x를 마이너스 x로 바꿔라. 원점 대칭 이동하면 뭐 y는 마이너스 x로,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여기는 없지만 뭐 y는 x에 관해서 대칭 이동하면 x는 y로 바꿔야 되고 y는 x로 바꿔야 되는 거죠. 이게 많이 쓰는 대칭 이동이지. 그러니까 내가 뭐 누가 얘가 이거 있는데 얘를 x축 대칭 이동한 그래프를 그리래. 그러니까 뭐 그래프로 치면 y는 2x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걸 x축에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의 식은 어떻게 되냐? 그냥 y를 마이너스 y로 바꾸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정리해주면 되는 거죠. 간단하죠. 그래서 x축에 대칭 이동한 그래프를 구하고 싶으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로, y축에 대칭 이동한 그래프를 구하고 싶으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로, 원점 대칭은 둘 다 적용한다. 그리고 y는 x에 관해서 대칭 이동하면 x는 y로, y는 x로, 이렇게 하는 거고, 대소관계는 뭐 밑이 1보다 크냐 작냐인데 이거 뭐 당연한 얘기인데 그래도 한번 떼서 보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밑이 1보다 큰 지수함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1이고 2래. 그러면은 이 지수함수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증가함수이므로 요 값이 커지면 여기 뭐 1이고 2죠. 그럼 여기 y 값도 이렇게 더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근데 밑이 1보다 작으면 <clears throat> 이건 이렇게 되죠. 왜냐면 밑이 1보다 작은 지수함수는 감소함수이므로 이렇게 내려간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뭐 x가 1이고 여기 2인 지점이야. Y 값은 이렇게 더 줄어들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외우면 되는데, 밑이 1보다 클 때는 얘가 이렇게 크면 이 전체적으로도 큰 거고, 밑이 1보다 작을 때는 이게 1보다는 2가 크잖아요. 근데 이 전체적인 관계는 얘랑 뭔가 반대다라는 느낌. 그러니까 밑이 1보다 작으면 뭔가 반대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지수함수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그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자. <clears throat> 차 한잔 마시고 잠시만요. 그러니까 이제 고2부터는 점점 점점 그래프가 되게 중요해져요. 이게 그래프를 잘 그릴 수 있느냐 없느냐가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잘 숙지를 해야 된다라는 거. 그럼 한번 해봅시다. 잠시만요.
자, y는 3분의 1 x제곱이라는 지수함수가 있대요. 이 지수함수에 대한 설명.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런 걸 보고서 빨리 그릴 줄 알아야 돼. 이렇게 그래프를 빨리 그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위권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그래프에 굉장히 강해야 돼. 그래서 얘는 밑이 1보다 작은 지수함수니까 0,1을 통과하고 뭔가 감소하는 모양이겠죠. 여기 0,1. 그래서 이걸 딱 보자마자 이 그래프를 그려놓고 뭔가 문제를 풀어야지, 아 이거 어떻게 풀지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함수라는 건 다 그리라고 나온 파트예요. 그래프 파트거든. 1,0을 지나는 게 아니라 0,1을 지나죠. 탈락. 점근선은 x축인 y는 0인 거죠. 탈락. 3, 4분면 안 지나죠. 맞죠? X값이 증가한다라는 건 오른쪽으로 간다는 소리예요. y값이 증가한다는 건 위로 간다. 그러니까 얘가 오른쪽으로 가면서 위로 가냐? 오른쪽으로 가면서 내려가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면서 감소하는 그래프죠. 탈락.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함수는 그려야 된다라는 거. 그려야 된다라는 거. 정의역과 치역 점근선을 구하라. 그러니까 얘를 이제 평행이동 분석을 할 줄. 얘는 y는 2의 x제곱을 요 x-1을 보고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요거 보고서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인 거죠. 그럼 우리가 y는 2의 x제곱은 0,1을 지나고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잖아요. 얘는. 근데 우리는 지금 얘를 그려야 되거든. 얘를 그리면 이 기준점을 좀 잡고 들어가는 게 좋아. 이게 지금 원래는 0,1인데 얘는 x축의 방향으로 1 한 칸, y축의 방향 마이너스. 그러니까 기준점이 여기로 내려가겠죠. 그리고 요 뒷부분이 점근선이거든. 그러니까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1이에요. 그리고 밑이 1보다 크니까 증가함수죠. 그러니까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 2번은 좀 조심해야 되는데 2번은 여기서 특징이 뭐냐면 3의 마이너스 x제곱은 3의 마이너스 1의 x제곱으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3분의 1의 x제곱인 거죠. 그러니까 2번은 y는 3분의 1의 x제곱 플러스 1인 거죠. 얘는 좀 간단하네. 얘는 y는 3분의 1의 x제곱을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래서 원래 3분의 1의 x는 0,1을 통과하고 이렇게 감소함수인데 이게 한 칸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 기준점도 내려가고 점근선도 하나 내려가죠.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죠. 뭐 그러면 뭐 정의역은 x의 범위니까 이게 좌우로 이렇게 쭉쭉쭉 뻗어나가니까 실수 전체고, 치역은 뭐 이게 이 마이너스 1보다는 이 그래프가 다 위에 있잖아요. 그래서 치역은 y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점근선은 뭐 요게 점근선인 거죠. 얘도 이제 이 그래프가 좌우로 쭉쭉쭉 뻗어나가니까 정의의 범위는 실수 전체, 치역은 이 그래프 왜 이러냐? <laughs> 한 칸 올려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laughs> 잘못했네요. 자, 이거 플러스 1이구나. 그럼 위로 올려야지. 큰일 날 뻔했네요. 그래서 얘는 원래 3분의 1 x제곱은 0,1을 증가 이렇게 하고 내려가는 그래프인데 여기 플러스 1이니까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지. 위로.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0,2를 통과하고 점근선은 y는 1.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얘도 이제 하여튼 정의역의 범위를 좌우로 쭉쭉 뻗어나가니까 실수 전체고요. 치역은 y는 1보다 크다. 그 다음에 뭐 그쵸? 그 다음에 점근선은 y는 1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프는 이 함수라는 건 다 그리려고 나온 파트에 그릴 줄 알아야 된다. 근데 거기서 많이 쓰는 스킬이 바로 평행이동 분석이다라는 거. 대칭이동 잘 쓰질 않아요. 분석할 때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자, 그려라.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3번보다 그러니까 평행이동이 엄청나게 중요해. 모든 함수에 다 적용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평행이동 파트를 잘 배워야 돼요. 그럴 때. Y는 2의 x제곱이라는 이 지수함수가 있는데 이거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 평행이동하겠다. 그러면 그 평행이동한 식을 어떻게 구하냐? X 대신에 x를 x-2로 변신시켜라. y를 y-1로 변신한다라고 생각해야 돼. 뒤에다 붙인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러면은 이제 식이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y-1은 2의 x- 이게 바로 이제 얘를 이 평행이동 적용한 식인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다시 x축에 대칭 이동하겠대. 근데 x축에 대칭 이동하면 y를 뭘로 바꿔라? Y를 마이너스 y로 바꿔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y로 바꿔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2의 x 마이너스 2. 그래서 정리 좀 하자, 예쁘게. y는 2의 x 마이너스 2 플러스 1, y는 2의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처리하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좀 모양이 안 예쁘네. 다시 한번. 마이너스 양변을 곱하는 거죠. 그럼 y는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2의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오케이. 그래서 여기 a에 들어가는 게 뭐냐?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 이게 2의 x제곱이잖아. 그래서 여기서 살짝 분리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2의 x 마이너스 2는 2의 x제곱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제곱, 2의 마이너스 2제곱은 2의 제곱분의 1이니까 4분의 1이죠. 약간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2의 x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a 자리에는 이제 마이너스 4분의 1이 오는 거고요. b 자리에는 마이너스 1이 오는 거죠. 자, 넘기자. 간단하죠. 우리가 항상 기본기가 강해야 돼요, 여러분. 선생님이 옛날에 상위권 가르칠 때는 기본기 그렇게 막 신경 안 썼는데 요즘은 좀 기본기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이 개념 원리를 꼭 완벽하게 풀고서 이렇게 하세요. <laughs> 자, 그래가지고 이 fx가 3의 x제곱이래. 근데 fa가 m이래. 그러니까 여기 a가 m이니까 뭐 3의 a제곱이 m인 거고, 여기 b는 게 n이니까 3의 n이래. 근데 둘이 더한 게 4니까 얘네를 변변 이렇게 곱해봐야 되겠죠. 그럼 3의 a 곱하기 3의 b는 mn. 근데 지수 법칙에 의해서 3의 a 플러스 b는 mn. 근데 이게 4래. 그럼 3의 4제곱은 뭐 81인 거잖아요. 81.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죠. 간단하죠.
넘어가자. 아까 지수의 대소 비교는 중요한 건 딱 하나예요. 밑이 1보다 크냐? 작냐? 그래서 이게 3의 0.5인데 우리가 소수를 잘 안 써요. 고등수학에서는 3의 2분의 1. 그 다음에 루트 7인데 루트 7은 27은 3의 세제곱, 제곱근이 숨어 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3의 2분의 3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세제곱근 9는 9가 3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3의 3분의 2제곱인 거지. 3의 3분의 2제곱. 근데 밑이 1보다 크잖아. 밑이 1보다 클 때는 이 지수가 큰 게 더 큰 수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통분해보자. 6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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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4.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가장 지수가 큰 거는 얘니까 얘가 뭐 제일 큰 거고 두 번째, 세 번째. 그래서 밑이 1보다 크면 지수가 큰 게 큰 수다라는 거. 그 다음에 2번은 0.1이 10분의 1이니까 1보다 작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10분의 1에 마이너스 0.1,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10분의 1에 10분의 1이죠. 10분의 1, 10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10분의 1에 마사. 그럼 뭐 딱 봐도 여기서 제일 큰 수는 누구냐? 제일 큰 수는 얘고, 그 다음 얘고, 얘죠. 그러니까 이 지수끼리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밑이 1보다 작을 때는 이 지수의 관계랑 이 전체 관계는 반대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 이해 갔나요? 간단하죠? 자, 넘어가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자, 역함수라는 건 뭐냐? xy를 바꾼 함수죠. 그래서 역함수라는 게 나오면 그냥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 아, x를 y로 바꾸고 y를 x로 바꾼 함수를 역함수라고 하고, 역함수는 y는 x에 관해서 대칭이다라는 거. 그래서 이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죠. 그러니까 f inverse x가 gx인 거지. 자, 근데 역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스킬은 이거예요. 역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스킬은 누가 나보고 역함수에다가 뭐 3 넣은 거 넣어라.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 k라고 놓고 fk는 3이다. 이렇게 바꿀 줄 알아야 된다는 거. 이게 역함수에서 가장 많이 쓰는 스킬이죠. 그러니까 GA가 2래. 그러니까 F inverse A가 2래요. 그러면 역함수에다가 A 집어넣은 게 2라는 거는 원래 함수에다 2 집어넣은 게 A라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역함수, 이거 역함수 구하는 거는 쉬워요. 이거 역함수 구하면 로그 함수로 바뀌거든요. 근데 역함수는 굉장히 쉬운 함수 제외하고는 잘 안 구해요. 기본적으로 수학 문제에서. 그래서 원래 함수 문제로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2를 집어넣어. 그럼 2분의 1에 여기다 2 집어넣으면 1이고 플러스 3 한 개 a다. A는 나온 거지.
1번은 끝난 거고요. 자, 2번 G 2분의 K를 구하니까 F inverse 2분의 7을 구하라. 그러면 뭐 K라고 놓고 그럼 또 바꾸는 거죠. FK가 얼마다? 2분의 7. 그러니까 왜냐하면 역함수 자체로서 뭔가 문제 푸는 게 힘들어요, 우리 입장에선. 그래서 항상 요런 스킬, 이 빨간 거 지금 스킬 쓴다. 그래서 FK가 2분의 7이니까 여기다 넣어보자. 그럼 2분의 1에 k-1제곱 플러스 3은 2분의 7. 그러니까 3을 이항하자. 그럼 2분의 1에 k-1은 3이 2분의 6이니까 2분의 1. 그럼 뭐 2분의 1은 2분의 1. 그러니까 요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k-1은 1, k는 이런 게 뭐 일종의 지수방정식 방금 쓴 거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한다. 그래가지고 오늘 첫 번째 시간 지수함수 파트인데, 지수함수는 그냥 중요한 건 이거야. 그냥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함수고 밑이 1보다 작으면 감소함수고 0,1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점근선은 x축인 y는 0이다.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 다음 시간에 봅시다.